저는 스물여덟 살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동갑내기 남자친구와는 일 년 정도 연애를 했어요. 성격도 잘 맞고 둘만의 시간은 참 좋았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갔고 남자친구 어머니를 몇 번 뵈었을 때 저는 알았습니다. 이 결혼 순탄치 않을 거라는 것을요. 우리 아들이 아깝다는 말을 은근히 내비치시고 제 직업이나 집안을 탐탁지 않게 여기는 무례함을 여러 번 겪었습니다. 나름 중견기업에 다니면서 과장 자리에 앉아 있는데도요. 그냥 제가 맘에 안 드시는 걸까 싶었습니다. 그때마다 남자친구는 엄마 좀 이해해줘 라며 저를 다독였고 저는 늘 참고 넘겨야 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오늘 상견례 날이 되었습니다. 저는 제 부모님까지 예비 시어머니의 무례함에 노출되는 것을 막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그분의 태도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만했고 노골적이었습니다. 저희 부모님은 최대한 격식을 지키려 노력하셨지만 예비 시어머니의 허세는 도를 넘었습니다.
네, 뭐 수아 직장은 나쁘지 않지만 결혼하면 일은 그만뒀으면 좋겠어요. 우리 서준이 내조에 집중해야죠. 그리고 혼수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오로지 현금으로 넉넉하게 준비하세요. 현금 주면 제가 알아서 가구랑 가전 다 채워놓을게요. 집은 우리 쪽이 하니까 며느리가 그 정도 정성은 보여야죠.
사돈, 저희는 시대의 흐름을 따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수아는 서준이와 함께 경제를 꾸려갈 동반자이지 혼수로 정성을 증명하는 사람은 아닙니다.
그리고 저희 딸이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데 일을 그만두라는 말씀은 조금 아쉽네요. 저희는 두 아이가 함께 성장하기를 바랍니다. 게다가 혼수를 사돈께서 다 준비하신다니요. 결혼 준비는 혼수 구경하는 게 재미인데요. 애들에게 맡겨야지요.
어머, 요즘 집값이 얼만데요? 저희는 강남에 좋은 아파트를 제공하는데 그 정도 대접은 받아야 하지 않겠어요? 당연히 그 집에 걸맞는 혼수 준비도 제가 하는 게 맞는 거고요.
부모님은 예의 있게 뜻을 전했지만 시어머니의 오만함과 뻔뻔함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때 갑자기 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것이 있었습니다. 얼마 전 즐겨보던 부동산 매물 리스트를 보다가 놀란 적이 있었거든요. 남자친구가 늘 우리 집이라며 보여주던 아파트가 있었어요. 강남 역세권의 아파트라며 사진과 이름을 공유해줬었고 매물 리스트에는 그 아파트가 평소 시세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급매로 올라와 있었어요. 남자친구가 보여준 집사진과 집안의 물건들도 다 똑같았지만 그때는 왠지 대수롭지 않게 넘기긴 했었습니다. 설마 아니겠지 하면서요. 저는 급매물 리스트가 떠오르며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. 시어머니가 왠지 현금 혼수로 무언가의 위기를 막으려 한다는 것을요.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. 저는 더 이상 이 결혼을 돈으로 맺는 사기극으로 만들 수 없었습니다. 어머님, 제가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.
뭘 확인한다는 거니?
어머님께서 저희에게 현금 혼수를 요구하시는 게 현재 어머님 댁의 재정 상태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요. 혹시 지금 사시는 집 급매로 내놓으신 거 아닌가요?
어머 얘, 너 지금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니? 내가 집을 왜 내놓겠어?
제가 며칠 전에 부동산 중개 플랫폼에서 봤습니다. 어머님 명의의 강남 아파트 백이 동 천사호가 시세보다 이억이나 낮은 가격에 급처분 매물로 올라와 있던데요. 왜 이렇게 급하게 현금을 만드시려는지 궁금해서요.
사돈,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?
그렇게 말씀하시던 강남 아파트는 거짓말이었나요?
엄마, 집을 내놨다니 이게 다 무슨 말이야?
저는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집과 결혼할 생각이 없습니다. 특히 경제적 위기를 숨긴 채 며느리 될 사람에게 돈을 요구하려는 집은 더더욱요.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게 결국 무리한 허세였다는 것을 깨달았으니 저는 이 결혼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엄마, 아빠, 죄송해요. 도저히 이 결혼 못하겠어요.
수아야, 우리는 너의 선택을 존중한다. 네가 죄송할 일이 아니다.
어머님, 아버님. 아니, 수아야. 일단 진정해봐. 엄마 얘기도 좀 들어보자. 너 나랑 헤어질 수 있어? 난 너랑 헤어질 수 없어. 엄마, 뭐라고 말 좀 해봐요.
사실 외국에 있는 네 아버지 회사가 상황이 많이 안 좋아. 집 팔고 혼수를 현금으로 받아서 일단 급한 불부터 끄려고 했지. 잘 해결되면 신혼집도 혼수도 진짜 다 해주려고 했어. 더 이상 사채도 대출도 안 된다는데 돈은 필요하지. 목돈 드릴 방법은 네 결혼밖에 없더라고.
진짜 집 팔고 혼수 돈 받아서 빚부터 막으려 한 거예요. 이 상황을 전 어떻게 해야 해요?
상견례는 파국으로 끝났습니다. 저는 저희 가치를 현금으로 바꾸려던 예비 시어머니의 기만과 무능한 허세를 단숨에 깨부쉈습니다. 그 뒤로 서준이가 여러 번 찾아왔지만 저는 끝끝내 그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. 저는 저희 가족과 제가 더 소중했으니까요. 그런 저를 부모님은 끝까지 지지해 주셨습니다. 결혼은 거래가 아닌 신뢰여야 하니까요.